안녕하세요. 지니 리뷰입니다. 추천 탑 파이브 순위부터 알아봅시다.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더보기 링크 확인해주세요. 오만 원 이내 헤어드라이어 제품 추천 탑 파이브 순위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오 위의 장점은 접혀서 휴대성이 좋고 천육백 와트로 바람 세기가 크다는 것입니다. 오 위의 단점은 드라이기 소리가 크다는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 위의 장점은 온풍과 냉풍 기능이 있고 항공모터라서 머리가 빨리 말라서 좋다는 것입니다. 사 위의 단점은 뜨거운 바람이 너무 뜨겁고 찬바람으로는 머리가 잘 안 마른다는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 위의 장점은 바람이 세서 십 분 내로 머리 말리기 가능하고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소음이 적다는 것입니다. 삼 위는 단점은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다는 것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위의 장점은 바람 세기가 시원시원하고 세척하기도 편하다는 것입니다. 이 위의 단점은 생각보다 약간 무겁다는 것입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의 장점은 머리 말리는 시간이 단축되고 바람이 세고 적당한 온도라는 것입니다. 일 위의 단점은 생각보다 크기가 크다는 것입니다. 이상 오만 원 이내 헤어드라이어 제품 추천 탑 파이브 순위였습니다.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